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 이야기.
사십삼 번 이야기. 하나님이 애굽에 넷째, 다섯째, 여섯째 재앙을 보내셨어요. 출애굽기 팔 장 이십 절에서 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이 애굽 사람들에게 세 가지 끔찍한 재앙을 보내신 후에 바로왕과 마술사들은 하나님이 그 재앙들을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로왕과 마술사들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에게 또 다른 가르침을 주셔야 했지요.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자기 백성의 하나님이라는 것을요. 하나님은 어떻게 이것을 가르치셨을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그 내용을 알려줄 거예요. 바로왕은 아침 일찍 나일강을 경배하러 내려갔어요. 바로왕은 모세가 자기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찾아온다면 자기를 돌봐줄 강의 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바로왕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모세가 다시 하나님이 주셨던 똑같은 말씀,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는 말씀을 가지고 바로왕에게 찾아왔어요. 만약 바로왕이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애굽 온 땅에 파리떼를 보내겠다고 하셨어요. 모세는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조차 사용해서는 안 됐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그 재앙들이 마법 지팡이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능력에서 온 것이라는 사실을 바로왕이 분명히 알아야 할 때가 되었기 때문이지요. 무수한 파리떼가 애굽 땅을 가득 채웠어요. 파리들은 사람들의 손이 닿는 모든 곳에 있었어요. 파리떼는 사람들이 지나는 걸음마다 잉잉대며 날아다녔어요. 땅은 파리 때문에 더러워졌어요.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파리 때문에 하고 있던 일을 모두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던 고센 땅에는 파리가 한 마리도 없었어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로왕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앞으로도 다른 재앙들 역시 이스라엘 땅에는 없을 것을 보여주고 계셨지요. 바로왕은 파리들 때문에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하나님이 파리떼를 몰아내 주시기만 한다면 지금 당장 고센 땅 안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말했어요. 모세와 아론은 대답했어요. 우리는 광야로 삼 일길쯤 들어가서 거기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마침내 바로왕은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겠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모세에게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고 했지요. 모세는 바로왕에게 내일 파리떼가 물러갈 거라고 약속했어요. 바로왕만 약속을 지킨다면 말이지요. 모세는 하나님께 파리들을 물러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셨지요. 다음날 하나님은 파리들을 모조리 떠나게 하셨어요. 애굽에 남아있는 파리는 한 마리도 없었어요. 바로왕은 백성을 보내겠다는 약속을 지켰을까요? 아니에요. 바로왕은 다시 마음을 딱딱하게 했어요. 다시 한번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같은 명령을 가지고 바로왕에게 찾아갔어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모세는 또 지팡이 없이 갔어요. 다음 재앙 역시 하나님에게서 직접 오는 것이라는 사실을 바로왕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였지요. 이번 재앙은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동물을 치시겠다는 것이었어요. 말, 나귀, 낙타, 소, 양 모든 동물이 병들게 되었어요. 많은 동물이 죽었지요. 이 동물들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신이었고 애굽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었어요. 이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의 신들과 애굽 사람들의 부유함을 빼앗아 가신 거예요. 바로왕은 이스라엘의 동물들이 궁금해졌어요. 이스라엘의 동물들도 병들거나 죽었을까요? 그래서 바로왕은 고센 땅에 종을 보냈어요. 그 종은 바로왕에게 이스라엘의 동물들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다고 말해주었지요. 하지만 바로왕의 마음은 딱딱했어요. 다음 재앙이 또 찾아왔어요. 이번에는 하나님이 바로왕에게 경고하지 않고 재앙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양손에 재를 한 움큼 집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재가 어디서 난 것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로 일하면서 벽돌들을 만들던 그 아궁이에서 가져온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재를 하늘을 향해 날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재들은 바로왕의 신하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했던 모든 매질과 고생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울부짖었던 것과 눈물 흘렸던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재들을 하늘에 날렸다는 것은 백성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올라갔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여호와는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고 그 재들을 애굽 사람들에게 돌려보내셨어요. 재들은 땅으로 내려와 애굽 온 백성의 몸에 끔찍한 종기들과 심각한 염증들을 일으켰어요. 염증은 너무 심해서 심지어는 바로왕의 마술사들조차도 모세와 아론 앞에 서 있을 수 없었지요. 애굽 온 백성과 동물들은 이렇게 크고 고통스런 염증들에 걸렸어요. 바로왕은 이 재가 의미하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러면 이제 바로왕은 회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냈을까요?
오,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로왕의 마음을 딱딱하게 하셨고 바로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